안녕하세요. 드라마 읽어드리는 채널 리뉴올입니다. 홍석팔의 죽음을 둘러싸고 수재에게 불미스러운 일이 생길 것을 예고한 왜 오수재인가 7회 미리 보러 가실게요. 박소영 사건의 실마리가 될 줄 알았던 홍석팔의 갑작스런 죽음으로 또다시 미궁에 빠진 진실. 홍석팔이 수재와 통화를 하고 한밤중 만나기로 했었죠. 하지만 수재가 약속 장소에 도착했을 때 이미 홍석팔은 정신을 잃은 채 차 안에 쓰러져 있다 두 번의 연이은 차량 폭발로 죽어버렸어요. 7회 선공개 영상에서 최태국은 홍석팔이라는 미끼를 던져서 수재를 낚고 있습니다. 더 이상 설치면 너도 다칠 수 있다는 무언의 경고를 날리며 아주 능청스럽게 수재를 범인으로 몰아가면서도 여유가 넘치는 최태국은 도대체 무슨 생각인 걸까요? 최태국이 박소영은 수재가 홍석팔을 시켜 죽이고 그런 홍석팔을 설거지하던 수재 때문에 홍석팔이 죽었다고 하죠. 이거 최태국 자기소개 아니에요? 이건 뭐 근거도 없고 증거도 없고 그냥 수재가 범인이어야 하는 프레임에 갖다 박아버리는 수준입니다. 최태국은 경찰에서 수재를 용의자로 지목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리죠. 실컷 가스라이팅 해놓고서 수재가 곤경에 처할 때마다 지켜주고 살려준 건 최태국 자신이었다며 다시 최태국의 손을 잡을 것을 제안합니다. 손가락 하나만 까딱해도 경찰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을 가진 최태국의 손은 수재가 당연히 거절해버리죠. 최태국은 이 의원이 대통령 만들기 위해 만든 미래로 모임에 수재를 참석시키려 했었죠. 이 모임은 최태국 울타리 안에서 가장 힘센 곳이니 수재가 여기에 들어오기만 하면 아무도 건드릴 수 없다 합니다. 한수바이오 자료를 쥐고 위협해오는 수재를 가장 안전하게 쳐낼 방법은 자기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라 여겼던 최태국. 그래서 최주환에게 이혼하고 나서 수재와 결혼하라고 말했었죠. 모임에 참석해서가 아니라 정재계 내노라는 인물들이 모인 자리에서 수재를 예비 며느리라고 인사시켜 수재에게 족쇄를 채우려던 계획을 세웠던 게 아닐까 싶네요. TK로펌의 며느리는 경찰은 물론 아무도 함부로 건드릴 수가 없을 테니까요. 수재를 위해서 다시 최태국의 품으로 돌아오라는 제안을 수재는 단칼에 거절하고 이 두 사람의 치열한 신경전이 펼쳐졌죠. 사실 수재가 무너지면 가장 이득을 보는 쪽은 최태국. 홍석팔이 죽어서 자신에 대한 비밀을 다 묻을 수 있었던 최태국은 수재에게 약속한 700억을 주지 않아도 되고 한수바이오 자료도 손쉽게 차지할 수 있고 게다가 곤경에 빠진 수재에게 손을 내밀어 그 손을 만약 수재가 잡으면 다시 목줄을 채울 수 있다고 생각했겠죠. 홍석팔의 죽음에 의심을 품던 수재는 자신에게 불리하게 돌아가는 판에서도 한치의 흔들림이 없죠. 경찰이 찾아올 것을 알고 있었던 수재는 이번 사건을 파헤칠 공찬과 리걸 클리닉 학생들이 놓은 덫에 최태국이 걸리도록 다 준비를 해놓고 잡혀갈 것 같아요. 자료를 찾으러 온 최주환이 또 삽질 한번 하고 나면 수재랑 최태국 거래 완료? 결국 공찬이 수재를 지켜내고 가쁜 로맨스가 진행되면서 시청자들 또 방황하게 만들 것으로 예상되는데 과연 홍석팔 사망에 대한 진상을 어떻게 파헤쳐갈지 오늘 본방으로 함께 지켜보시죠. 구독과 좋아요는 리뉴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